이누 끝나면 저 스켈레톤이나 잡자.
지금 스켈레톤 가는 중.
스켈레톤 내가 거기 지어놨거든, 그거. 아레나 크게 지어놨거든.
아, 이미 지었음?
어,
아, 그렇네, 개 크네. 됐다. 이거 저주 누르면 되는 거 아닌가?
맞아.
가자, 가자, 가자.
뭐야, 얘 좀 바뀌었는데?
그러니까 이게 살이 늘어났어.
못생겼는데?
그러니까 한 명이 어그로 끌 동안 다른 애들은 진짜 피부 좀 잘해야 돼.
어?
그만하자마자 피 다 까였네. 아, 뭐야?
더블 킬!
아니, 뭐야? 무슨 패턴이에요? 아니, 씨발, 뭐예요? 아니, 야, 미쳤는데, 이놈 지금? 돌아버렸음!
나이스!
아, 이 싸가지 없는 녀석, 진짜. 야, 이거 좀 깨자.
야, 근데 빡세긴 하자.
네.
우리 다음 모임?
Slime God.
슬라임 갓.
Slime God.
슬라임 갓.
Slime God.
갓 슬라임.
Slime God.
슬라임 갓.
59,000.
아.
와, 192?
아우, 씨, 나
버텨줘, 버텨줘.
그렇네.
이 녀석들이 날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있어, 있어, 있어.
음?
존나 아픈 180 들어온 뭐임?
아, 새끼 슬라임 때문에.
와, 너무 아프다.
8초, 8, 7초, 7초.
걱정마, 나는 안 죽어. 나는 딜을 신경 안 써, 유도라. 무빙만 신경 써. 존나 아파, 살려줘. <laughs> 빨리 부활해줘, 얘들아.
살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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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어.
아우.
걱정 마, 나는 안 죽어.
어?
걔가 끝이야, 걔가 끝. 이 버러지, 버러지, 버러지 어딨어?
뭐야?
나이스. 여기 있다.
나이스.
나도 뭐 개많긴 함.
주셈, 주셈. 저도 절반 주셈.
잠깐만, 잠깐만.
돌블록이랑 그거랑 다른 건가 보네.
자, 1000개. 저쪽으로 가.
네, 나 오른쪽으로 깔게.
뭐야, 이거. 지금 정적 정제소 만들 수 있는데?
어떻게?
은고기 플러스 정제된 젤 하면 된다는데.
그러니까 근데 은고기가 없어, 은고기가.
이거 은고기가 없어, 은고기가.
뭐야, 우리 은고기 있지 않았어?
있는데 그거를 내가 그 하나로 통합하는 게 매직 스토리지 모드에 있거든?
어.
거기에 썼어.
<laughs> 아하! 아니, 이거 그냥 킹슬라임 상자 사가지고 열면은 나왔는데?
킹슬라임 상자에서도 나와?
나왔다고?
아니 슬라임 왕 슬라임한테 100%래.
리얼?
씨발.
그럼 만들 거 많겠다 그러면.
만듦.
그러면은 만들어도 되겠다.
일단 정우 연결하고 가. 지금 올라가면 안 돼.
아, 알죠, 알죠, 알죠.
<laughs>
<laughs> 알죠, 알죠. 걱정 마십시오, 형님.
연결하고 가야지.
에에에. 넣어놨어요.
한 개는 다 쓰고 가겠습니다, 형님.
만들어놨어.
1000개 다 쓰고 가.
재밌다. 한다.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난 출발해도 돼.
Let's go.
Let's go.
오, 좀 더 지저분하게 생겼네, 얘가.
원래 지저분하게 생겼어.
마나가 다 썼어요. 어?
오. 나만 아픔?
이 정도에 6,000?
그리고 총알이 안 보임.
7,000? 그니까 아예 안 보이네.
레이저가 아예 안 보임.
아!
어?
이발 얘들아 나 흑페링 짠짠짠짠짠 16,000? 16,000 깎았다. 3만 남았다.
야, 근데 이거 플랫폼 더 가져와야겠는데?
내가 볼 때 오른쪽 끝에서 왼쪽 끝까지 갈 것 같긴 해.
오케이, 오케이. 가자, 가자, 가자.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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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먹을 거 다 먹었어, 먹었어, 다 먹었어. 간다, 슛!
이거 위나 아래쪽을 먼저 깨는 게 좋을 것 같아. 레이저를 먼저 깨는 게 좋을 것 같아.
나 유도라.
오케이, 오케이.
잠깐만, 왜 이렇게 빨라 얘. 나 뭐 신발 빠졌니? 아니잖아. 점프해서 그런가? 근데 아까보다 딜 확실히 빨라. 오, 딜 장난 아니게 빨라 지금.
정우 내가 희생할게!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
뭐야?
뭐야, 뭐야, 눈 빠졌어, 눈 빠졌어, 출발! 이건 아니잖아!
어?
아니, 눈이 빠져버리네 그냥.
이거 왜 크툴루의 눈이 저기에. 아직 한참 남았어 얘들아. 더 달릴 수 있어. 쭉 달려.
쭉 달려, 쭉쭉 달려, 쭉쭉 달려, 그냥 쭉쭉 달려.
아니야 이제 더 못 달려 얘들아. 알아서 해야 돼. 4천 남았어. 4천 남았어. 알아서 뛰어. 씨발.
네!
씨발.
아!
와, 더 이어야 돼, 진짜.
아.
야, 몇 천 칸 간 거야.
아니야, 근데 우리 아니야, 이거 우리 근데 바로 해야 돼. 우리 저거 포션 그거 할만해 지금 딜. 아, 가이드가 안 왔음.
아, 10세, 아. 설마 지금 밤이야?
잠시 후.
야, 딜이 더 안 되는 느낌이냐, 왜?
아우.
뭔 차이지?
아, 야, 10배 차이인데, 아까 그거랑? 내 마지막 분노다, 이 새끼야!
아. 안돼, 살아있어줘 제발.
제발 안 돼!
아.